날개, 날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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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한데 진짜. 오.
이상한 여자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굴라입니다.
로즈마리입니다.
오늘도 우리 로즈마리 씨한테 한국을 대표하는 맛있는 음식을 소개해주러 서울에 나왔는데요.
성장시장.
지난번 평택에서 그 sinigang 분말을 다량으로 사온 이후에 우리 로즈마리 씨가 저한테 1일 1 sini강을 끓여줬었거든요. 뭐 닭고기 넣어서 끓이고 돼지고기 넣어서 끓이고 야채 넣어서 끓이고. 와, 저는 그 sinigang 종류가 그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습니다, 진짜. 근데 이제 sinigang 드셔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아주 그냥 정신이 바짝 드는 그 짜릿한 신맛 때문에 가끔씩 먹는 건 괜찮은데 매일매일 먹으려고 그러니까 아주 그냥 너무 입이 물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한국을 대표하는 신맛을 로즈마리 씨한테 소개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음식 한 가지를 선정을 해서 나왔는데요. 그 음식은 바로 김치찌개입니다. <laughs>
김치찌개?
저희 영상 처음부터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김치찌개를 먹었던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게 외국인들이 김치찌개를 먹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 액젓을 넣은 그 발효된 김치의 신맛이 생각보다 먹기가 쉽지 않거든요.
오리지널 신 김치 들어가.
뭐 이제 로즈마리 씨가 몇 날 며칠 저한테 sini강을 강요했기 때문에 저도 오늘은 양심의 가책 없이 우리 로즈마리 씨한테 한국의 신맛을 제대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Tara na po.
Tara na po. 가볼까요? <laughs>
야, 여기 을지로의 맛집들은 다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온 식당은 은주정이라고,
아, 웬?
은주정. 여기가 서울의 3대 김치찌개 집으로 우리 로즈마리 씨한테 처음 김치찌개를 가르쳐주기에 아주 부족함이 없는 식당일 것 같습니다. 와, 읽자마자 쉰내가 나?
확 나. 그 신냄새가 확 나.
제대로 왔구만.
어. <laughs>
<laughs> 낮에는 김치찌개를 팔고 밤에는 삼겹살을 파는데? 와, 이게 반찬인데, 와, 두부 크기 봐.
통째로 나오고.
오, 와, 두부 대박.
통째로 나오네. 완전 통째로 나오는구나. 특이하다.
와, 두부가 무슨 주먹만한 두부가 들어가 있네.
어.
와, 고기 보세요.
이게 2인분이야?
2인분.
4인분 같아.
와, 대박이다, 진짜.
여보 더 줄게.
대박이다.
와, 고기가 진짜 많네.
와, 대박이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여보, 여기가 묵은지 올드 김치 써가지고 되게 실 거야 아마.
그쵸?
<laughs> 성공이구만.
어. 이렇게 해도 될까?
오, 비벼 먹어볼게.
어.
대박인데?
맛있겠다.
와.
응? 녹아. 거의 너무 녹아.
고기가 녹아? 와, 양이 진짜 대단히 많습니다. 대박. 이렇게 많이 주실 줄은 꿈에도 몰랐네. 나도. 나 두부 엄청 좋아하는데. 와.
내 좋아하는 잎사귀. 그다음에 두부.
이게 완전히 여보, 한국 사람들한테는 진짜 완전히 집밥 먹는 느낌?
응.
그냥 집에서 집밥 먹는 느낌이야.
아보카도 들어가는 건 별로 안 느껴.
그러니까 여기는 MSG 안 넣고 뭐 김치찌개 맛집이긴 하지만 일단 김치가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고기나 두부 없어도 김치 하나만 가지고도 거기에 이제 와, 두부도 이게 진짜 탱글탱글 탱탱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심심하시면은 돼지고기 하나씩.
음, 음.
와, 밸런스가 기가 막힙니다. 이 김치찌개 3요소가 판타스틱. 아주 이게 조합이. 여보, 억지로 참고 먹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좋아. 근데 사실 이게 좀 더 쉬면 좀 힘들 것 같아.
조금 더 쉬면.
응.
나도 그 생각했어.
디저트는 내가 사줄게요.
진짜.
응.
뭐 요즘에 한국에 온 외국인들이 챌린지 하는 게 있거든?
응. 응. 뭔데?
아메리카노에 바나나 우유 이렇게 mix돼서 먹는 게 챌린지래.
어. 뭐야? 뭐지? 무슨 맛이지?
편의점 가서 살 수 있거든?
그래?
그거 한번 해볼까? <laughs> 근데 외국 사람들이 그거 먹고 싶어가지고 꿈에도 나온다는데?
그래? 어. 어. 아, 진짜로?
CU가 있네.
바나나 우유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두 개 하고
땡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개, 세 가지.
그렇게 있습니다.
30%? 와, 신기하다 이거. 우와.
근데 어?
이거 뭐야?
왜?
<laughs> 깜짝 놀랐네.
잉어?
여기 또 있어. 엄청 크다. 오, 깜짝 놀랐어. 왜?
저거 나 인형인 줄 알았어.
왜? 어머!
와, 나 인형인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나 안 봤어. 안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름이 뭘까요?
저게 왜가리인가?
왜가리?
와, 도망가지도 않네. 아우, 시원하고 좋은데 아주.
햇빛이 하나도 없어.
Did you mix 여보?
야.
요즘 외국인들이 꿈에도 나온다는 아 플러스 뭐야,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 빠우 뭐라 그래? 빠우라 그래야 돼? <laughs> 요즘 짧게 하니까 shortly. 나가.
나가. 내가. <laughs> 오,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는데. 심심할 때 편의점이나 가서 이거 사 먹고 심곡천이나 가고. <laughs> 이 맛이지. 응. 오늘도 고마웠어요.
감사합니다.